다 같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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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안녕하세요. 젊은 남자 영맨입니다. <laughs> 여기는 젊은이들의 거리 인천 검단이에요. 그래서 오늘 소개할 곳은 인천 검단 맛집 더두툼 본점입니다. 이곳은 평일에는 회식 장소, 주말에는 외식 및 가족 모임이 최적인 고깃집이에요. 더두툼 본점 식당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규모가 생각보다 매우 크고 쾌적해서 첫인상이 제 스타일이었으며 직원분들께서도 매우 친절해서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이곳은 국내산 투뿔한우와 제주돼지를 판매하고 있는 식당입니다. 완전 짱짱짱! 더 두툼 본점의 가장 큰 특징은 water aging 숙성고기를 제공하고 있다는 것. 두툼한 고기를 차가운 물속에서 숙성시키는 water aging을 통해 두툼하면서도 부드러운 육질을 맛볼 수 있어요. 이게 정말 실화냐? 그리고 셀프바가 있어서 부족한 찬들을 리필할 수 있습니다. 먹을 수 있을 만큼 퍼가면 되는데요. 저는 쌈채소를 계속 리필했습니다. 참고로 김포에서 직접 키운 유기농 야채를 제공하고 있어요. 좋다 좋아! 기본적인 테이블이 세팅되고 양파절임, 무채, 콩나물 무침, 돼지수육, 씨앗젓갈, 흑임자 소스를 곁들인 백김치, 미역국이 제공되었습니다. 그리고 숯불화로가 등판했어요. 고기는 참숯에 구워 먹어야 제맛으로 이곳에서는 국내산 참숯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메인 메뉴 더 두툼 모듬구이가 두두 등장! 더 두툼 모듬구이에는 제주 오겹살, 투뿔한우 갈비살, 양갈비 2대, 관자꼬치가 함께 제공됩니다. 모듬구이를 주문하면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를 한 번에 맛볼 수 있으니 환상이에요. 마치 종합선물 세트 같았습니다. 가장 먼저 투뿔한우 갈비살을 숯불화로 위에 올렸습니다. 소갈비살은 갈비 부위에서 뼈를 제거하여 살코기 부위만 정형한 부위예요. 쫄깃한 저작감과 고소한 육향이 매력적인 게 특징입니다. 투뿔한우 갈비살은 육색이 진하고 육즙이 풍부하기 때문에 양념 없이 살짝 굽기만 해도 은은한 육향이 입안 가득 퍼졌어요. water aging 숙성된 고기라 그런지 더욱더 맛있는 느낌입니다. 역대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다음 타자는 제주 오겹살입니다. 제주 오겹살은 지방과 살코기의 적절한 조화를 이뤄 고소한 풍미를 자랑해요. 특히 육질이 우수하고 맛이 남다른 데다 식감까지 유달리 쫀득합니다. 참고로 고기가 두꺼워 3번 정도 뒤집는 게 가장 맛있다고 해요. 제주 오겹살을 한 입에 쏙! 제주 오겹살은 껍질을 제거하지 않았기에 제주 돼지 특유의 두터운 지방층, 쫄깃한 식감까지 오롯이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의 오겹살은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를 정도로 맛났어요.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그리고 오늘의 필살기 양갈비를 화로 위에 올렸습니다. 더 두툼의 양갈비는 양고기 특유의 향이 적고 담백한 데다 육질이 부드러운 게 특징이에요. 양고기에 처음 입문하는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양갈비는 숯불향과 담백함이 어우러졌는데요. 쯔란에 찍어 먹으면 더욱더 감칠맛나게 맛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양고기는 칼로리와 콜레스테롤이 적기 때문에 여성분들에게도 인기가 높아요. 완전 맛나 맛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개관자 꼬치구이입니다. 조개관자는 부드러운 식감과 고소한 맛이 일품이었어요. 단독으로 구워 먹어도 좋지만 오겹살과 소고기와 함께 삼합으로 먹어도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후식으로 한강라면을 주문했어요. 이곳에는 한강라면 기계도 있어 한강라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쫄깃한 면발과 진한 국물이 잘 어우러져 군더더기 없는 라면 본연의 맛을 선사해요. 라면 맛이 정말 꿀맛이었습니다. 이곳은 연말에 친구들 또는 연인과 함께 또는 회식이나 모임 장소로 좋은 고깃집이에요. 쾌적하고 편안한 분위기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인천 검단 맛집 더두툼본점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워터에이징 숙성고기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